드디어 충주에서 판교까지 KTX 직통열차가 운행됩니다. 충주~부발 구간만 운행하던 중부내륙고속철도 KTX가 십이월 판교까지 연장 운행하기 때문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개통한 중부내륙선 철도는 충주에서 경기도 이천시 부발역까지 오십칠 킬로미터만 운행했습니다. 이번에 직통 운행이 시작되면 충주에서 판교역까지는 경강선 열차를 갈아타고 사십삼 킬로미터를 더 가야 했던 불편이 사라지는 셈입니다. 부발에서 환승 없이 판교까지 직통열차가 개통돼 본격 운행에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이번 직통열차 운행은 케이티엑스와 전동열차가 함께 정차할 수 있는 혼용 승강장 안전문 설치로 운행이 가능해졌습니다. 이동 시간도 오십 분대로 단축돼 충북권에서도 본격적인 수도권 전철 시대를 맞이하게 될 전망입니다. 특히 노선이 뚫리면 현재 두 시간 가까이 걸리던 강남까지 이동시간이 한 시간 이십 분으로 줄어듭니다. 충주에서 판교, 판교에서 충주까지 출퇴근길도 그만큼 짧아지는 셈입니다. 중부내륙선의 수혜 지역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중부내륙선은 서울 수도권에서 충주와 문경, 김천을 지나 향후에는 진주와 거제까지 연결되는 내륙 관통 구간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중부내륙선 이 단계인 충주문경 구간 공사가 완공되고 국토부가 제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에 반영한 문경김천선이 완료되면 향후 수서광주선과 월곶 판교선을 따라 각각 서울과 인천으로도 이동이 가능합니다. 내륙 남북 종단관통 노선인 중부내륙선. 중부내륙 지역이 케이티엑스 열차로 연결돼 명실상부한 교통의 요충지로 거듭날 것으로 기대됩니다. 알아두면 도움이 되는 국토개발 소식. 지금까지 충주에서 판교를 연결하는 직통 KTX 개통 소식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귀한 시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